국정감사 시작에 앞서 위원장으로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법제사법위원회는 이번 국정감사에서 과거 잘못된 관행과 뿌리 깊게 박힌 카르텔을 드러내고 내란 청산을 조속히 해내며 국민이 주인인 대한민국 정부를 만들기 위해 국민으로부터 국회에 부여된 역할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과정에서 내란 청산과 개혁을 거부하고 과거의 잘못을 감추려 방해하는 세력에 대해서는 위원장으로서는 무관용의 원칙으로 부여된 권한을 최대한 활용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다시는 국정감사에서 지난 17일 일어났던 폭언 및 권리행사 방해 행태와 같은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협조해 주실 것을 모든 위원분들에게 정중하게 부탁드립니다. 이번 사안에 대해서는 추후 조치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다시 한번 국회법 선진화법에 여러분이 만드신 법입니다. 17일은 분명히 동물국회였습니다. 그 동물국회를 예방하기 위해서 다시 한번 국회법 제165조를 위반하여 국회 회의를 방해할 목적으로 회의장이나 그 부근에서 다중의 위력으로 폭행을 하거나 위원장의 의사 진행을 제압하거나 퇴거 명령에 불응하는 등의 행위로 회의를 방해하는 경우에는 강력하게 법적 조치하겠다는 경고의 말씀을 드립니다.